읽기 전에 오늘 우리가 들을 성경 이야기의 제목을 전도사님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들을 말씀의 제목은 나를 살리신 예수님이에요. 그래서 오늘 아마도 예수님 이야기를 하게 될 것 같아요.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우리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짠! 여러분 찾으니까 어때요? 삼 장 십팔 절 엄청 길어요. 근데 우리는 앞부분만, 상반절 앞부분만 한번 읽어볼 거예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시작하면 우리 친구들 큰 소리로 우리 하심이라까지 읽고 베드로전서 삼 장 십팔 절 상반절 말씀 아멘 하고 우리 하면 되겠습니다. 오늘 특별히 여러분 점핑파크 가서 우리 음료수 우리 친구들 마실 수 있거든요. 근데 마실 때 이 말씀 세 부분으로 나눠서 친구들이 또 외우면 음료수 바로바로 먹을 수 있게 또 준비를 하려고 해요. 자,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잘 집중해서 오늘 말씀을 한번 보면 좋겠습니다. 시작하면 우리 같이 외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준비됐나요? 다시 한번 준비됐나요? 좋아요. 그러면 시작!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여하심이라. 베드로전서 삼 장 십팔 절 상반절 말씀 아멘. 좋아요. 우리 친구들 너무 큰 목소리를 해줘서 전도사님이 아주 힘이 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제 우리가 성경 이야기로 바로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 말씀 들을 때는 딱 집중하는 거예요. 우리 오늘. 자, 자, 오늘 성경 이야기를 전도사님이 들려주기 전에 우리 친구들이 어렸을 때, 지금보다 더 어렸을 때, 어렸을 때 직접 겪은 적도 있고 아니면은 한 번 정도는 그런 광경을, 그런 모습을 본 적도 있는 하나의 모습을 한번 소개하려고 합니다. 뭐냐면요, 화면 한번 볼까요? 어? 여러분 지금 누가 보여요? 누가 보여요? 누가 보여요? 아기가 있죠. 아기가 떼쓰고 있고 어머니가 있어요. 뒤에서 어머니가 약간 화가 나신 것 같아요. 자, 어떤 일일까요? 전도사님 아니냐고요? 아니에요. 네, <laughs> 네, 어떤 모습일까요? 여러분, 아기가 지금 뭔가를 해달라고 하는데 엄마가 안 돼 이렇게 얘기해서인지, 아니면 뭔가를 사달라고 했는데 엄마가 안 돼, 못 사줘 해서인지, 아무튼 어떤 이유인지는 모르겠지만 막 떼를 쓰고 있어요. 아, 사줘 사줘, 왜 싫어 싫어 이렇게 하고 있어요. 자, 근데 이럴 때 어, 전도사님이라고? 자, 근데 이럴 때 부모님께서, 어머니께서 간혹 가다가 이렇게 이야기한 거를 보기도 하고 또 우리가 들은 경험도 한 번 정도는 있을 것 같아요. 뭐라고 얘기하나요? 바로 이렇게 짜잔!
어, 자꾸 엄마 말 안 들으면 경찰 아저씨한테 와서 잡아가라고 한다 라고 이야기하는 말을 들어본 적 있는 사람? 들어본 적 있는 사람? <laughs> 네, 있어요. 있어요. 맞아요. 전도사님도 본 적도 있어요. 근데 어, 네. 근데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할 때 사실 아이들이, 우리 유년부 친구들 같은 경우는 이 말이 그렇게 막 무섭지, 무섭게 다가오지는 않지만, 여러분, 어, 그래요? 무서워요? 근데 여러분, 우리 유년부 친구들보다 훨씬 더 어린 친구들 있잖아요. 어린 아기들은, 어린 아기들은 어떻게 반응할까요? 아마도 물론 이렇게 엄마, 엄마가 얘기해도 에이 몰라 몰라 하면서 막 떼쓰는 친구도 있겠지만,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진짜 엄마 말, 엄마가 말씀하신 것처럼 헉, 내가 엄마 말을 안 들었더니 진짜 경찰 아저씨가 와서 날 잡아가면 어떡하지? 하면서 무서운 어린아이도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울음을 뚝 그치기도 하고 이제 떼쓰는 걸 그만하기도 하는 거를 우리가 본 적도 있고 또 우리가 경험한 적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여러분, 지금 우리 유년부 친구들 나이 정도 되면 사실 엄마가 이렇게 말하면 무서워요, 안 무서워요? 뭐 그렇게 잘 무섭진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 왜냐면 자, 우리 친구들은 두 가지 생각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아유, 에이, 그래도 그래도 엄마 아빠가 나를 경찰 아저씨한테 잡아가라고 내보내주겠어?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고, 어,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고, 두 번째는 우리 친구들도 이제 알아요. 우리 친구들도 알아요. 내가 엄마 말, 엄마 말 안 듣는다고 해서 경찰 아저씨가 진짜 와가지고 어, 엄마 말을 안 들었어! 내가 잡아가야겠어! 이렇게 안 하신다는 것도 우리 친구들이 어느 정도 알기 때문에 무섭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근데 친구들 이제 저를 한번 볼게요. 자, 우리 친구들, 근데 사실 경찰 아저씨는 진짜 우리 친구들이 부모님 말씀 안 듣는 거 정도로 우리 친구들을 잡아가진 않아요. 근데 문제는 여러분, 이 세상을 만드시고 사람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보실 때는 우리가 생각하는 조그마한 잘못도 무시무시무시하게 벌을 받을 수 있는 죄라고 보신다는 거예요. 엥? 여러분, 그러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죄라고? 죄라고? 근데 사실 내가 생각할 때 나는 이렇게 누군가의 것을 훔치지도 않고 누군가를 막 친구를 아니면 다른 사람을 막 심하게 때리거나 생명을 빼앗지도 않았는데, 엥? 내가 하나님이 보시기에 죄가 있다고? 라고 궁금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성경을 자세히 보잖아요. 어떻게 기록되어 있는 줄 아세요? 자, 볼까요? 짠! 먼저는 비방하는 것, 친구를 놀리고 친구한테 욕하는 것도 하나님 앞에선 죄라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아까 본 것처럼 부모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것, 듣지 않는 것도 성경에선 분명히 악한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세 번째로는 짜잔! 어? 심지어 난 이것도 있다? 난 이것도 있지? 난 이렇게 잘해 하면서 막 자랑하는 것도 하나님께서는 죄라고 얘기하십니다. 자, 저, 제 화면 잠깐 내려주셔도 될 것 같은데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친구들 또 익숙할 수도 있는데 여러분, 마음속으로 내가 표현은 하지 않았지만 마음속으로 으 하면서 내가 막 화가 나가지고 나쁜 생각, 나쁜 마음 가지고 있는 것도 하나님께서는 다 똑같이 죄라고 하신다는 거예요. 자, 근데 그러면 이렇게 전도사님이 이야기했을 때 친구들이 다시 한 번 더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유, 전도사님, 전도사님. 근데 그렇게 치면, 그렇게 따지면 모든 사람이 다 죄 짓고 사는 거잖아요. 친구 한 번, 한 번도 안 놀려본 친구 없을 거고, 나쁜 생각, 나쁜 마음 한 번도 안 가져본 친구 없을 텐데. 에이, 그러면 우리 다 죄, 죄를 짓는 죄인 아니에요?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여러분, 진짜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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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진짜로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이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그대로 그대로 이 세상의 모든 사람 한 명도 빠짐없이 지금 앞에 있는 전도사님도 앞에 있는 전도사님도 하나님은 죄를 짓고 사는 죄인이라고 이야기하시고 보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 삶을 돌아보면 어때요? 진짜 우리는 그 죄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무엇이라 말씀하시냐면 그 죄로 인해서 우리가 자꾸 이 땅에서 살면서도 막 다투고 다투고 그리고 막 고생하면서 결국에는 어떻게 되냐면요, 여러분, 하나님에게서 멀어져서, 죄가 있으면 하나님에게서 멀어져서 결국에는 영원한 지옥으로 가게 되고 만다고 합니다. 자, 근데 그러면 여러분, 이제 우리는 어떡할까요? 우리는 하나님이 성경에서 말씀할 때 모든 사람이 결국에는 죄인이야, 다 이 땅에서 고생 고생하다가 영원한 지옥에 가게 될 거야 라고 얘기하는데 우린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는 어떻게 하면 이 땅에서도 정말 씩씩하고 멋있게 살 수 있고 영원한 지옥이 아니라 영원한 천국으로 갈 수 있을까요? 오늘 이 질문에 대한 답이 우리가 읽어봤던 베드로전서 삼 장 말씀에 있는데요. 한번 오늘 주제 구호를 외치면서 우리 계속해서 한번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제 구호, 자, 우리 준비해볼까요? 손 들고 손 들고 손 들고 손 들고 손 들고 우리 친구들 손 들고. 자, 그러면 전도사님이 시작하면 오늘 우리가 들을 이야기의 주제를 한번 큰 소리로 외쳐보는 겁니다. 시작! 나의 죄를 대신 해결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좋아요. 자, 전도사님이 방금까지 우리 모든 사람은 죄를 짓는다고 했나요? 안 짓는다고 했나요? 다시 한번, 짓는다고 했나요? 안 짓는다고 했나요? 맞아요. 근데 와, 너 오늘 처음 온 친구인데 너무 잘 따라한다. 자, 좋아요. 근데 우리 친구들, 우리 모두가 죄를 짓는다고 했는데 여러분, 근데 그러면 하나님이 창조하신 창조하신 사람이 처음부터 죄를 막 짓고 하나님이랑 멀어졌을까요? 처음부터 하나님이랑 멀, 멀리 창조됐을까요? 아니에요. 우리가 오늘은 어떻게 보면 우리 상반기 때 들었던 말씀을 쭉 정리하는 또 시간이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요, 하나님께서 처음 처음 하나님을 닮은 모습으로 사람을 창조하셨을 때는 여러분, 사람에게는 죄가 없었어요. 사람은 하나님과 똑 닮게 창조되었기 때문에 하나님과도 잘 지냈고요. 심지어 요즘에는 사람이 막 환경도 파괴하고, 그래서 우리 친구들 학교에서도 많이 듣잖아요. 우리 환경을 지켜야 돼요 얘기하는데, 그때는 우리 처음에 하나님이 처음에 사람을 창조하시고 세상을 창조하셨을 때는 그때는 사람도 환경도 정말 사이좋게 지냈다고 합니다. 자, 근데 하나님이 그렇게 사람을 창조하셨을 때 한 가지만 한 가지만 이야기하셨어요. 뭐였을까요? 맞아요. 하나님께서 이 동산, 에덴 동산에, 맞아요. 에덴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의 열매는 먹어도 되는데 하나만, 딱 하나만, 딱 하나만, 딱 하나만, 딱 하나만은 먹으면 안 돼라고 얘기하셨어요. 근데 여러분 먹었을까요? 안 먹었을까요? 맞아요. 바로 어? 지금 보여요? 맞아요. 사단이 뱀이 뱀에게 들어가서 뱀이 하와를 유혹하고 하와가 그 꾀임에 넘어가서 아담에게 아담에게 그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한 선악과를 주면서 결국 이렇게 이렇게 모든 사람들이 죄인이 되게 되었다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사람들은 결국 하나님과 멀어지게 됐고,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했던 그 행동을 하게 돼서 멀어지게 됐고, 그 이후로 태어나는 모든 사람들 태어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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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전도사님도 우리 친구들도 결국은 모두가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이런 모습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이런 모습을 원하셨을까요? 안 원하셨을까요?
원하지 않으셨겠죠. 원하지 않으셨겠죠. 그래서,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아주 오래전부터, 아주 오래전부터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한 명의 존재를, 한 사람을, 한 분을 보내주시겠다고 이야기하셨어요. 그리고 나서 지금부터 무려 이천 년, 이천 년 전에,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에 우리의 죄를 모두 해결하시기 위해서 오신 하나님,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시게 되셨지요. 그리고 여러분, 예수님이 그냥 이 땅에 뿅 하고 나타나서 바로 십자가에 돌아가신 게 아니라 삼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우리 지금 친구들 있잖아요. 우리 유나도 있고 우리 지원이도 있고 우리 하준이도 있고 우리 친구들이 지금 이렇게 열 살, 열한 살, 열두 살을 예수님도 똑같이 자라셨어요. 예수님도 아홉 살이 있었고 열 살이 있었고 열한 살이 있었어요. 그렇게 삼십 년을 이 땅에서 사시면서 우리가 무엇으로 슬퍼하고 무엇으로 힘들어하는지를 다 아시면서 아시면서 살으셨고요. 그리고 삼십 년 정도가 됐던 그때에 예수님이 하나님이 정하신 그때에 우리가 당해야 할, 우리가 죄 때문에 우리가 맞아야 할 채찍, 우리가 또한 들어야 할 그 모든 욕들을 대신해서 예수님이 그냥 해결해 줄게 뿅 하신 게 아니에요. 전혀. 예수님이 하나님이셔서 그냥 뿅 하고 우리의 죄를 해결해 주신 게 아니라 우리가 당해야 하는, 왜 원래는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가 당해야 하는 그 고통과 죽음을 예수님은 지금 우리 친구들이 보는 화면처럼 아무 죄도 없으신 하나님이신데 가시관을 쓰시고 채찍을 맞으시고 걸어가시면서 자신이 죽으실 그 장소로 걸어가시면서 많은 욕들을 들으시면서도 오늘 우리 친구들과 전도사님을 생각하셨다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과 전도사님을, 우리 선생님들을 살려주시기 위해서 저 모든 과정들을 감당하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마침내 어떻게 되셨을까요? 우리 친구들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못 박히셔서 돌아가시게 됩니다. 죄인이었던 우리가 달려야 하는 저 위에 죄가 하나도 없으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우리를 대신해서 달리셨던 거예요. 여러분, 근데 우리 좀 알고 있는 친구들은 여기서 이야기가 끝이 아니라는 거 알고 있죠? 맞아요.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우리가 죽어야 하는 그 자리에서 대신 죽어주셨지만 또 우리를 위해서 다시 살아나셨어요. 다시 살아나셨대요. 죽으신 지 그 날을 포함해서 삼 일째 되는 날 다시 살아나셔서 제자들에게 자신을 이렇게 보여주셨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오늘 이렇게 우리가 어떤, 어떻게 우리가 죄를 짓게 됐는지, 죄인이라는 얘기를 듣게 됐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었고요. 네, 저를 띄워주셔도 될 것 같아요. 들었고요. 그리고 그 죄를 해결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는지를 들었어요. 특별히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요? 바로 아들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우리가 그 예수님을 믿게 되면, 믿게 되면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시고 다시 사셨기 때문에 우리도 영원한 지옥이 아니라 영원한 천국에서 살 수 있도록, 그리고 이 땅에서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말씀 주셨어요. 그 말씀을 또한 지키면서 나아갈 힘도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시간에도 주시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꼭 우리 오늘 들은 이 내용들을 기억하면서 나는 여전히 연약하고 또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죄를 또 짓게 되는 그런 연약함이 나에게 있지만, 아, 하나님이 나한테 예수님 보내주셨구나. 아, 하나님이 나한테 또 예수님을 믿을 수 있도록 오늘 이렇게 이 예배 자리로 불러주셨구나라는 걸 우리 친구들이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마지막으로 우리 친구들 솔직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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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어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다고 나를 저 천국까지 인도해 주실 것이라고 사실 잘 믿어지지 않는 친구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왜냐면 오늘 또 처음 온 친구들도 있으니까요. 그런데 여러분 걱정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오늘 우리 친구들의 발걸음을 예배당까지 인도하여 주신 것이고, 앞으로도 하나님께서는 계속 우리 친구들을 또 예배하는 자리로 불러주셔서 하나님의 때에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믿을 수 있도록, 예수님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실 것을 전도사님 또 기대하고 그렇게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오늘 들은 말씀 이 모든 내용들 같이 기억하면서 구호 외치고 마무리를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친구들 친구들, 자, 우리 화면 한번 볼까요? 구호 마지막으로 외치고 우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오늘 가야 될 곳이 있죠? 재밌게 또 놀아야 될 곳이 있어요. 자, 자, 우리 마지막으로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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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 집중. 우리 큰 목소리로 구호 외치고, 우리 큰 목소리로 구호 외치고 오늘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할게요. 자, 구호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의 죄를 대신 해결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자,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친구 초청잔치로 또 우리의 학교에서 또 학원에서 또 친하게 지냈던 친구들을 또 교회로 초청하는 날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 함께 들은 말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죄를 지을 수밖에 없이, 없도록 망가져버린 우리의 이 상황을 안타까워하시고 또한 그 상황을 불쌍하게 여겨주셔서 또 우리를 사랑하시고 살리시기 위해서 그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셨다는 것을 듣게 됐습니다. 하나님, 간절히 바라기로는 우리 친구들 마음 가운데 아직까지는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아, 정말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셨구나라는 걸 믿기가 어려운 친구들도 있겠지만 성령 하나님, 오늘 이 시간 간절히 소망하는 것은 우리 친구들이 이 어린 나이에서부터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고 멋있게 자라갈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이 모든 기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